예, 창세기 1장 1절입니다. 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오늘 첫 시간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내 자신이 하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 이게 가장 큰 문제잖아요. 그죠? 오래 성경 공부를 했다, 아니면 뭐 10년, 20년 교회 다녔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내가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가, 그거를 믿을 수 있는가, 지금, 그죠? 내가 진짜 믿고 있는가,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죠? 그래서 연륜하고 상관없습니다. 오래 다니는 것도 중요하지 않고, 내가 지금 오늘 이 순간 진짜 하나님을 나의 창조주 하나님으로 믿느냐 믿지 않느냐, 예, 그 사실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창세기 1장 1절에 대한 제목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예, 이 말은 뭡니까? 누가 만들었단 말이잖아요. 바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들었단 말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 창세기 내용을 셋째 날 빛과 어둠 만들고 이걸 일곱째 날까지 안식했다, 이 내용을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하나님의 근본 존재에 대해서 여러분 다 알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만들었다는 거. 그런데 내가 진짜 이 하나님을 창조주로 어떻게 믿을 수 있는가, 그죠? 또 믿고 있는가, 이걸 이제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문학자 케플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코페르니쿠스라고 들어봤잖아요. 그죠? 혁명이라 하잖아요. 지구가 옛날에 천동설을 그래가지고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고, 그죠? 태양계가, 태양이 이제 동에서 떴다가 서로 간다. 태양이 움직인다고 생각했는데 이 코페르니쿠스가 발견한 것이 바로 아니다. 그죠? 바로 지구는 태양을 돌고 있다. 이제 이렇게 된 거죠. 근데 그 이후에 동그랗게 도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 천문학 케플러가 태양계를 연구하고 관찰해 본 결과, 동그랗게 하면은 이게 별의 질서라든지 이런 것이 도저히 맞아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관찰해 보니까. 그래서 어떻게 됐는가 하면은, 이게 그냥 둥글게 도는 것이 아니라, 예, 자전과 공전을 하는데 타원형으로 도는구나. 그죠? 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케플러의 법칙도 있고 이런 어려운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것에 대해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저도 자세히 설명드릴 필요도 없고요. 또 여러분들도 그냥 중요한 것은 타원형으로 도는구나. 자, 이걸 발견한 사람이 케플러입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자, 그런데 이 사람이 한 날은 자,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의 예화입니다. 이거는 예, 사실일지 거짓인지는 모릅니다. 예화로 누가 이제 만들어낸 내용입니다. 예, 잠시 케플러도 사실 신앙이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하지만 그에게는 하나님을 섬기는 신실한 사람이었는데, 하지만 그에게는 하나님 존재를 부인하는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그 친구 의견에 따르면 우주는 어떤 기계적인 질서에 의해 우연히 생겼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다 그렇게 알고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런데 이 우주는 케플러가 하는 말이죠. 하나님의 창조물이라네. 그러니까 그 친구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다 하는 거죠. 어떤 궤도 안에서 가장 우세한 힘을 가진 별이 다른 별들을 지배함으로써 생겨난 우주의 법칙에 불과한 것이다. 예, 그래서 태양계란 그 자체 힘으로 생성된 것이지 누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다는 거죠. 당연하겠죠. 예, 일반인들이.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바로 여기서 나는 거죠. 예, 우연한 법칙이다. 우주의 법칙 이렇게 알고 있고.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창조주로 믿기는 믿는데 예수 안 믿는 사람한테 과연 이것을 어떻게 설명하면 좋겠는가? 그죠? 그렇잖아요. 이 친구가 예수를 안 믿기 때문에 케플러가 고민에 빠졌는 거예요. 도대체 이걸 어떻게 전도를 하긴 해야 되는데 이 설득력이 없잖아요. 사실 그죠? 일반인들한테는. 이게 이제 하나의 고민이다. 자, 그래서 케플러가 아무리 설명해도 그 친구 생각에는 언제나 변함이 없겠죠. 하지만 케플러는 그 친구에게 하나님이 우주의 창조자이시며 주관자라는 사실을 꼭 깨닫게 해주고 싶었다는 거죠. 예, 그래서 궁리껏 하루는 태양계의 모형을 만들겠습니다. 예, 수성, 금성, 지구, 태양 등. 자, 이런 사진이나 오늘 막 많은 것을 내가 준비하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준비했습니다. 영상이라 엄청 많습니다. 이런 것들은. 자, 그래서 축소 비율에 맞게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이제 정성들어 만들어 놓고는 아름다운 색깔까지 칠하고 나니까 여기서 막 움직일 수 있게끔 대단하잖아요. 그죠? 그런 모형을 만든다는 걸 아무나 못 만들 거니까, 그죠? 크기, 비율 이런 걸 정확하게 계산해야만이 만들 수 있잖아요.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친구를 불러온 거죠. 며칠 후 케플러의 천문 관측소를 방문한 그 친구는 아름다운 태양계의 모형을 보고 감탄할 수밖에 없겠죠. 와, 대단하구나. 이거 도대체 누가 만들었나. 진짜 아름답고 근사하다. 막 칭찬이 늘어진 거예요, 이제. 자, 그래서 케플러는 내심 그 질문이 나오기를 당연히 기다리겠죠. 예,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하는 말이 막 칭찬하면서 이거 틀림없이 네가 만들었지. 그러니까 하는 말이, 케플러가 하는 말이 아무도 만들지 않았어. 저 모형은 그저 자기 힘으로 생겨난 거야. 저절로 생겨났다는 거죠. 이렇게 답했는 거예요. 그러자 그 친구는 케플러는 어이없다는 듯이 바라보겠죠. <laughs> 그런 엉터리 같은 대답 어디 있나. 당연하겠죠. 예, 그래서 야, 거짓말하지 말고 빨리 말해. 네가 <laughs> 만들었지 않느냐고 이제 얘기하겠죠. 그러자 케플러는 이제 친구의 어깨에 손을 얹고 진지하게 이제 대답을 한 거죠. 당연히 이제 케플러 같은 경우는 이 친구가 이렇게 질문하기를 기다린 거죠, 사실은요. 자, 여기에 이제 오늘의 핵심이 있습니다.
여기에 어떤 답이 나올까? 여러분이라면은 어떤 답을 한번 뭐라고 얘기해 줬습니까? 그럼 이 케플러는 친구에게. 좀 어렵기도 하죠. 과연 어떤 대답을 했을까요? 예수를 증거하기 위해서, 창조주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바로 그냥 내가 만들었다 하지 않고 거꾸로 답했잖아요. 아니다, 제가 그냥 우연히 생긴 거야. 이렇게 말했거든요. 자, 그래서 볼까요? 여보게, 자네는 방금 이 작은 장난감이 결코 저절로 힘으로는 만들어질 수 없는 것처럼 얘기했네. 하지만 이것은 자네가 저절로 생겨났다고 믿는 진짜 우주에 비하면 아주 망가지기 쉬운 장난감 모형에 불과하다는 거죠. 이 보잘것없는 장난감도 누군가의 손이 아니면 만들어질 수 없을 것이라고 믿는 자네가 어찌 이 거대한 우주에 대해서는 혼자 만들어질 것이라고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있단 말인가. 그렇죠? 네. 이건 뭐 신학에서도 보면은 뭐 우주론적 논증 이런 게 있거든요. 그죠? 예, 이제 신의 존재를 증명하는 이런 게 있어요. 아무튼 신학에 가면은 변증학, 흠증학 하면서 이런 과목이 있습니다. 뭐 제가 <laughs> 뭐 정통 신학을 졸업하는 사람은 아니지만은 예, 그런 공부를 다 했거든요. 요즘 시대가 좋으니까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무튼 자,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40장에 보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했나 보라. 바로 주께서는 수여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예, 그래서 이사야서에도 똑같이 말하고 있죠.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말했고, 요거는 이제 전체를 말하는 거죠. 이사야서는 뭡니까? 하나도 빠진 거 없다. 다 만들었다는 거예요. 모든 거 우주 만물. 자, 하나 더 볼까요? 점점 점점 이제 폭이 넓어지죠. 골로새서 1장 16절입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또 뭐라고요? 보이지 않는 것들과. 자, 이제 이러는 거예요. 예, 일반적으로 제가 이걸 얘기하니까 안 그래도 다른 데서 얘기를 하니까 <laughs> 이거 처음 듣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했다는 것도 알고, 아, 모든 거 하나님께서 이사야서 말한 것처럼 다 만들었다는 것도 많이 들었는데, 심지어는 뭐라고요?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세상의 왕권, 주권, 통치자, 권세들까지도 누구? 바로 하나님에 의해 가지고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다는 거. 세상의 권력, 그죠? 안 보이잖아요. 권력 같은 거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것은 권력뿐만 아니라 뭐가 있습니까? 예수님 복음서에서 예수님의 표현에 의하면은 주로 어떤 표현? 요즘은 뭐 DNA라든지 세포라는 것은 이런 요즘 용어잖아요. 그죠? 근데 그 당시에 예수님은 그런 비슷한 표현이었어요. 제자를 복음 증거 보낼 때 마태복음에서 너희는 뭐 염려하지 마라 그러면서 어떤 말씀을 했죠.
저 들의 백합화를 보라. 솔로몬의 꽃보다 더 아름답지 않냐 그러면서 아무래도 제자들은 걱정스럽잖아요. 그죠? 전도하러 갈 때. 예, 또 무엇을 먹을까? 아, 복음 전도하는 사람이 먹을 것도 걱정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너희는 바로 하나님께서 뭐라고요? 너희 머리털 하나까지 다 세신 바 되고 있다. 예, 그대로 맞죠? 그죠? 공중에 나는 새 한 마리도 나의 허락 없이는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예, 그 말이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요즘처럼 뭐 세포 하나하나까지 하나님께서 다 만들었어. 안 보이잖아, 우리가 솔직히 안에 세포, 예, 이게 다 세포로 되어 있는데, 그죠? 예, DNA, RNA 이런 세포 우리가 보일 수가 없잖아요. 요즘은 뭡니까? 뭐 양자 이런 얘기도 나오잖아요, 심지어는, 그죠? <laughs> 전자, 양자 이런 것은 뭐 상상도 못하죠. 너무나 적은 거니까. 있다가 없다가 이런 거잖아요, 양자라는 것은, 그죠? 이거는 뭐 아예 상상도 못하죠. 현대과학에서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양자 같은 경우는. <laughs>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뭐 이러니까 여기 있다가 저기 있다가 뭐 퀀텀이라 그러죠. 이게 무슨 도대체 현대과학에서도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과학의 세계에 들어가면 미세 세계라 그러죠. 미세, 거시 세계는 이렇게 큰 것은 다 알지만, 자, 그래서 성경은 이미 뭐라고요? 태초에 하나님께 천지를 창조했다. 그리고 이사야서는 전부 다 만들었다. 골로새서 1장에서는 심지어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까지 내가 다 창조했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하나님은 이렇게 자기 존재를, 아까 그건 하나의 예입니다. 그렇게 한다고 그 사람이 아 맞네, 신은 있네, 이렇게 논리적이기 때문에 당신의 말이 논리적이네, 내가 사고적으로 논리적으로 잘못했네, 이렇게 바로 부인하고 사실 믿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죠? 물론 그 말을 한 것은 일반인들이, 예수를 안 믿는 일반인들이 얼마나 사고가 논리적이지 않다는 것을 스스로 이제 지적한 거죠. 케플러, 그죠? 네가 지금 믿고 있는 것도 하나의 과학적인 이론인데 너는 하나의 그 신으로 믿고 있다는 거죠. 네 스스로 모순된 점을 좀 발견해보라, 그 얘기겠죠. 그죠? 너도 모순되다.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다는 거죠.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까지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다 만들었고, 네. 그래서 머리카락 하나까지, 그죠? 하루하루 숫자까지 하나님께 다 세시고 있다 그랬잖아요. 호수가, 예, 저기 두 마리 참새가 있는데 쏴가지고 떨어지는 것도 죽게 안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께 다 정해놨다 그랬잖아요. 그죠? 우연히 되는 것이 아니다. 그렇다면 현대 용어에 의하면은 여러분의 삶, 오늘 하루, 오늘, 아, 이거 요즘 <laughs> 저도 이렇게 파마를 하거든요. 왜? 머리숱이 자꾸 없어가 자전거를 오래 탔어요. 자전거를 타고 다니다 보니까 회사에 출근하잖아요. 아침에 <laughs> 막 머리가 다 좀 구겨지고 이래가지고 아이디어를 얻었는 게, 아, 파마를 하면은 머리숱도 좀 많아 보이고, 그죠? 그래도 뭐 매일 자전거를 타고 다니니까 그래도 남부에 그렇잖아요. 아침에, 그죠? 출근하는데 좀 머리가 다 엉클어지고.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파마를 하게 지금까지 <laughs> 하게 됐습니다. 저는 사실은. 그래가지고 이렇게 관리하는데, 그래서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우리 머리카락 하나하나까지도 사람들은, 그죠? 내 의지대로 안 되잖아요. 그죠? 키 한 치도 더 할 수 없다 그랬잖아요. 그렇지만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도 하나, 자, 중요한 것은 이제 창조는 다 됐죠. 이제 다 이해했습니다. 크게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했다. 다음에 우주 만물 모든 거 창조했다. 이사야서 나오는 거, 다음에 골로새서 나오는 거는 뭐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까지 이것도 창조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부분입니다. 요것만 하고 마칩시다. 그로 말미암고, 이제는 뭡니까? 이것들을 그냥 우연히 그냥 창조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죠? 그로 말미암고란 말은 뭡니까? 하나님에 의해 가지고 지금 뭡니까? 그 예수님 말씀대로 머리카락 하나하나가 오늘, 그죠? 사람이 머리카락이 내가 기억은 그런 건 모르는데 엄청 많이 떨어진다 그러잖아요. 하루에, 그죠? 머리카락이. 또 세포가 우리가 알잖아요. 피부의 세포가 매일같이, 그죠? 죽잖아요. 계속 바뀌고 있잖아요. 한 1년 안 돼가지고 우리 몸 세포가 다 바뀐대요, 그냥. 그죠? 제일 나중 바뀌는 게 이제 천천히 바뀌는 거 있고 빨리 바뀌는 세포가 있고, 그죠? 장기부터 이런 것들 해가지고 모든 세포가 다 죽고 새로 생성된대요. 그래서 우리 몸은 사실 한 1년만 지나면 완전히 뭡니까? 부활하는 거랑 마찬가지인 거예요. 예전에 있던 세포들은 이미 다 죽어버리고, 그죠? 새롭게 생성된 세포들이 지금 살아가는데 이것이 점차적으로 이렇게 단계적으로 되는데 우리는 1년 전에 내 모습이나 지금이나 비슷하게 보이는 거지만 실질적으로 뭡니까? 완전히 새로운 몸이 된다는 거죠. 이런 건 들어봤죠, 그죠? 예, 그래서 바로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런데 이 현상들이 뭡니까? 그로 말미암고라는 거죠. 우연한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 예, 내가 기운이 나이가 들수록 힘이 없고 내 생각하는 것 모든 거 하나하나까지 여기 포함 안 되는 거 없죠. 만물이니까, 그죠? 만물 포함 안 되는 거 하나도 없단 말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죠. 내가 어떤 하나님을 믿느냐 오늘, 예? 하나님이 살아계시느냐 했잖아요. 연륜이 많고 오래 다니고 뭐 직분이 어떻고, 물론 이제 그만큼 하는 만큼은 일반적으로는 그죠? 어느 정도 우리가 인정을 하면 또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죠? 공부한 사람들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인정을 해줘야 되겠지만은 바로 성경은 오늘처럼, 그죠? 오늘 이렇게 분명하게 우리한테 말씀해 주겠다는 거죠. 어떤 하나님을 너는 믿고 있냐는 거죠. 지금 어떤 하나님을, 바로 이런 하나님을 믿을 때에 뭡니까? 그로 말미암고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뭡니까? 모든 것을 주어잖아요. 하나님에 의해 가지고 모든 것이 뭐 한다는 거예요? 섭리 통치 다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하루 삶이나 세상의 모든 만물의 존재나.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입니다. 목적은 뭐냐 그러면은 이들의 모든 존재, 우주 만물의 목적은 뭐냐? 누굴 위하여 존재한다고요?
그렇죠. 바로 창조주 하나님을 위하여 창조되어 가지고 지금 우주 섭리 역사가 지금 하나도 어김없이 태양계부터 시작해가지고 우주의 모든 질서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의 삶, 일상, 직장에 다니고 돈 벌고 하니까 <laughs> 전부 다 나를 위해서 지금 내 장래를 위해서 돈 버는 거지만은 물론 직접적으로는 맞죠. 그거 부인하면 바보죠. <laughs> 네, 그런데 근본적으로는 바로 뭡니까? 바로 하나님에 말미암고 누굴 위하여? 바로 그를 위하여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런 하나님을, 그죠? 이런 하나님에게 바로 우리가 찬양과 찬송과 영광을 돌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 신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이런 어디 책에 어디 어느 뭐 다른 종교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까? 그래서 오직 바로 성경만이 자기 존재를, 그죠? 진짜 전능하시고 대단한 분이죠. 이런 신은 없습니다, 세상에. 저는 그래서 상당히 이걸 보면서 제가 논리적이다. 와, 이 성경은 진짜 아주 이거는, 예? 나를 세상적으로도 신앙이 없더라도 저는 어릴 때 그 생각했어요. 아, 이런 하나님이라면 안 믿을 수가 없겠구나. 일단 이 성경책을 보니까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아무튼 정리합니다. 바로 창세기 1장 1절 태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 뭡니까? 하나도 빠짐없이 창조하셨다는 것. 구체적으로 골로새 1장 16절에서는 뭡니까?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까지 다 창조하셨다는 것. 그 다음에 창조로 끝났느냐? 끝나지 않고 뭐? 하나님이 다 운행, 보호, 질서, 지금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주관하고 계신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알 때 뭡니까? 상대방이 뭡니까? 이해가 되고 용납이 되고 용서가 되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뭡니까? 뭐만 보이겠습니까? 상대방의 모습만 보이겠죠. 그죠? 야, 너 왜 이래 살아? 왜 이래? 왜 이래? 세상 사람들 악한 모습 보면 그렇잖아요. 바로 질책하고 욕하게 되고 저거는 인간 안 돼. 저 쓰레기야 저거. 나도 모르게 이런 표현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런데 근본적으로는 뭡니까? 바로 하나님에 의해 가지고 지금 은사 분량만큼, 그죠? 택자와 불택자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사실은 그 영역 안에서 돌아가고 있다는 것. 그런 하나님을 믿고 조금, 예? 직접적으로는 물론 그렇다 해가지고 나 자신을 부인하고 무조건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의 교훈이나 가르침이나 이런 것을 무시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바로 그런 하나님을 또 위하여 우리도 끊임없이 나의 존재가 오늘 하루도 나를 위해서 산 것이 아니라, 그럼 이제는 로마서에 그런 말이 있죠. 이제는 뭐라고요?
네가 산 것이 아니요, 그죠? 이제는 나 사는 것이 아니요, 그죠? 내가 너희 안에 산다. 예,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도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다. 들어보셨죠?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우리 의지대로 내 마음대로 나를 위하여 사는 것 같지만 바로 근본은 바로 하나님을 위하여 지금 오늘 여러분과 살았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이의 창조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를 영원히 찬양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면서 잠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금요 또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참으로 잠시 짧은 시간이지만은 우리들의 모습을 그동안 내가 어떤 하나님을 믿고 또 어떤 하나님으로 알았느냐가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비록 짧은 내용이지만 항상 우리 마음속에 기억하여서 일상을 살아갈 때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항상 모든 것을 바라볼 때에 모든 만물이 하나님에 의해서 말미암고 또 존재하고 이 우주 만물이 돌아간다는 것을 볼 때 그 현상들에 대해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다시 한 번 더 여유롭게 세상을 바라보면서 오직 모든 것들을 나의 공로로 돌리지 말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에 의해 가지고 돌아간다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외하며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